유심초의 노래였던 것 같습니다. 사랑이여라고 하는 곡을 저희가 오카리나를 가지고 연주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심초가 불렀던 사랑이여라고 하는 곡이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다음에는 어, 오카리나를 잠시 내려놓고 팬플룻이라는 악기를 한번 꺼내서 연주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아, 팬플룻으로 연주할 곡목은요. 음, 어, 나훈아 씨의 노래였던 것 같습니다. 영영이라는 노래 혹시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네, 영영이라는 곡을 팬플룻을 이용해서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팬플룻 연주였습니다. 여러분 팬플룻 악기가 조금 생소하긴 하시죠? 네, 이게 아, 이제 국내에서도 많이 어, 이제 알려져서 연주자들이 많이 늘어가고 있는데요. 공주에서는 아마 저희들이 팬플룻 연주자 아마 선두주자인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열심히 연습해서 더 어, 멋진 연주하도록 어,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저희가 다음 들려드릴 곡은요. 아, 석양이라고 하는 곡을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 이 곡 또한 어, 팬플룻을 이용해서 연주를 할 건데요. 이 곡은 음, 원래 유명한 트럼펫 연주자이셨습니다. 어, 김인배라고 하시는 분이 아, 계시는데요. 그분이 아마 그 트럼펫으로서는 우리나라에서 정말 어, 유명한 연주자이신데 그분이 작곡한 그 연주곡입니다. 석양이라는 곡이. 요즘에는 이 곡을 가지고 어, 색소폰으로도 많이 연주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처럼 이렇게 팬플룻으로도 연주를 많이 하시고 그만큼 유명한 곡인데 저희가 한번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팬플룻 연주였습니다. 저희가 이제 또 악기를 잠깐 바꿔서 다음 곡 준비해 보겠습니다. 다음 준비한 곡은요. 아, 우리나라에서는 영원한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아마 여러분과 좀 익숙해져 있는 그런 곡일 건데요. 아, 그 스페인 아, 그 팝싱어가 불렀던 노래예요. 아, 영원한 사랑이라는 노래, 오직 당신 한, 하나밖에 모르는 그런 사랑을 담은 노래이거든요. 여러분 한번 잘 들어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영원한 사랑이란 곡이었습니다. 자, 다음 저희가 또 아, 한 곡 준비한 아, 오카리나 곡이 있습니다. 아, 우리가 한참 처음 코로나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그 어려웠던 시절에 우리가 그래도 티비 보면서 조금 위안 삼았던 프로그램이 있죠. 미스터 트롯에서 어, 김호중 씨가 불러서 우리에게 다시 어, 이 노래를 알려주기 시작했던 그런 곡입니다. 고맙소라고 하는 곡을 어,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소였습니다. 저희 마지막 곡 이제 아, 하나 남겨놓고 있는데요. 마지막 곡은 다시 팬플룻으로 연주를 해서 저희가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철새는 날아가고라고 하는 곡인데요. 아, 이 곡은 페루의 민요라고 합니다. 그 페루의 민요인데 그 민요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그 폴 사이먼이라는 사람이 가사를 붙여가지고 아마 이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는데 이 노래가 아마 페루에서 대표적으로 뮤지컬에 쓰이고 있는 곡인 것 같습니다. 그 뮤지컬의 내용은 뭐 광산에 있는 노동자들이 그 착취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그것을 갈망하다가 결국에는 자유를 얻게 됐다는 아마 그런 어, 내용이 담겨져 있는 곡인 것 같습니다. 어, 팬플룻으로 저희가 마지막 곡 철새는 날아가고 엘콘도르 파사를 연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 순서에 멋진 색소폰 연주자 준비하고 계시거든요. 여러분 끝까지 즐거운 시간 만들어가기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트리플 연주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